그림은 동일 직선상에서 각각 일정한 속력으로 운동하는 물체 A와 B 사이의 거리를 시간 t에 따라 나타낸 것이다. T를 0부터 t는 1초까지 A와 B는 서로를 향해 운동하여 t 1초인 순간 충돌하고 t 1초 이후 A와 B의 운동 방향은 충돌 전 A의 운동 방향과 같다. 질량은 A가 B의 2배이고 충돌 후 운동량의 크기는 B가 A의 2배이다. 자, A와 B 사이의 거리 그리고 시간 그래프에서 기울기가 의미하는 거는 VB-VA가 되겠죠. 자, 그리고 질량이 A가 B의 2배라고 했으니까 A의 질량을 2M, B의 질량을 M이라고 잡아봅시다. 자, 충돌 후 운동량의 크기가 B가 2배가 되려면 A의 속도를 V라고 했을 때 충돌 후 그러면 4V가 돼야 2MV, 4MV가 되니까 운동량의 크기가 2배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4V 충돌 후 B의 속도 빼기 충돌 후 A의 속도 한 개 기울기 1분의 3이니까 3이네요. 자, 이렇게 나오니까 V는 1m per sec가 돼요. 자, 그래서 충돌 후 A는 1m per sec, B는 4m per sec가 되는 겁니다. 자, 그럼 운동량 보존 법칙을 한번 적용해 볼게요. 2m VA 더하기 MVB는 2M 플러스 4M이 되겠네요. 자, M 약분하고요. 정리를 하면요. 2VA 플러스 VB는 6이 나옵니다. 자, 그래프 기울기를 이용해서 VB-VA를 적어보면 VB-VA는 마이너스 6이네요. 마이너스 6. 자, 위의 식에서 아래식을 빼주면 3VA는 12가 나오고요. VA는 4m per sec가 되고요. VB는 대입하면 마이너스 2m per sec가 됩니다. 자, 충돌 전 AB의 속력을 VA, VB라 할 때 VA 대 VB는 이라고 했으니까 자, 속력은 절대값이니까 4대 2, 2대 1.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